오백삼십이 장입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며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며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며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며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기회를 잃지 말고 네 마음을 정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도 기회를 주고 또 좋은 응답을 통해서도 많은 기회를 줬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영적으로 기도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기회를 흘려보낼 때가 너무 많았지, 사실은 하나님은 너무나 많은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지금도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오직의 사람으로, 또 영적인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완전 바뀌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세 가지 뜰에 있는 성전을 보게 시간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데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기회, 세 가지 뜰을 회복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으니까 이 홀리메이슨의 응답의 기회를 전 성도가 미션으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직의 사람이 되어서 초대교회처럼 일삼팔로 결론 내고 오로지 기도의 비밀 속에 들어가는 그런 영적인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또 내일 모레 장로 수련회입니다. 우리 귀한 장로님들, 또 귀한 예비 중직자들 함께 참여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고 함께 또 포럼하고 교회의 방향을 함께 찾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캠프, 또 우리 기도 캠프, 여름 행사에서 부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릴레이 이 차 사십 일 기도를 통해서 낙심자들을 다 살려내고 여러분 마음속에 낙심자 한 명 이상은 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 렘넌트까지 완전 살려내는 그런 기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고삼 렘넌트와 함께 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다가오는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정성도에게 그 맥추절, 오순절의 응답을 확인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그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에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회복의 시간표 속에 우리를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방인의 뜰, 또 기도의 뜰, 후대의 뜰을 회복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언약으로 내 안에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붙잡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 성도가 홀리메이슨의 이 시간표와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전 성도가 이 미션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해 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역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며 복음 문화를 회복할 수 있는 성전의 망대를 회복하도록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오직의 사람으로 불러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의 다른 신, 거짓 신에게 인생을 허비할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할 수 있는 이러한 축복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로 인생의 결론 내고 하나님 나라의 미션과 성령 충만함의 이 능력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기도의 단을 쌓았던 초대교회의 응답을 누리기 원합니다. 이번 주는 맥추 감사주일을 통하여서 오순절 마가다락방 임하였던 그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의 방향을 올바로 설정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장로 수련회를 통해서 기름 부으신 우리 모든 장로님들에게 영권이 회복되게 하시고 오력이 회복되게 하시고 분명한 미션 가지고 새로운 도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와 같이 믿음 충만하며 지혜 충만하며 또 아버지 모든 사람 앞에 칭찬받는 자로 아버지 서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모든 것을 감당하는 장로님들 되게 하시고 예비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 안에 기도하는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 한계를 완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차 릴레이 사십 일 기도를 통하여서 낙심자들을 살리며 렘넌트를 가슴에 담게 우리 자녀들을 기도로 완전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기도의 비밀과 한 가지 비밀 가진 한 사람을 통해서 완전하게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중직자는 주일 캠프를 통해서 모든 성도와 소통하게 하시고 우리 전문사역자 교사들에게 기도의 힘을 주시고 영권을 주시고 메시지를 주시며 Remnant 자녀를 가슴에 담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분명히 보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고삼 Remnant에게 이 시간 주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학업 중에 있는 Remnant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서밋 타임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서밋의 비밀을 가지고 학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준 달란트가 발견되게 하시고 앞으로 세계 문화를 바꿀 이삼칠 현장의 문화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수술한 이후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윤차 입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온 가족의 기도의 비밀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문제와 위기 앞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영적인 결단과 함께 영적인 선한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우리에게는 날마다 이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오직의 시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전 회복이라고 하는 그것도 세 가지 뜰이 있는 이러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제일 첫 번째로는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전을 회복해야 될 이유, 전 성도가 언약을 잡아야 돼요. 언약으로 하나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성전을 회복하는 이 언약이 정말 내게 됐다고 하면 이 가운데 나는 어떻게 헌신할 수 있겠냐? 나의 홀리메이슨의 실체 헌신은 뭐냐 말이야. 이걸 찾으면 돼요. 세 번째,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우리 성도가 백 명? 나는 그럼 어느 정도 해야 되겠구나. 아, 나는 그 가운데서 내가 장로야, 중직자야. 아, 그러면 나는 중직자니까. 이게 아니죠. 그거는 내 인생의 중직자로서 또 장로로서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성령인도 받는 방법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합니다. 성전은 회복해야 된다. 좋다. 일단은 이번에는 한 이 정도는 있어야 할 수 있겠다. 삼십억 원. 나는 목사니까 십분의 일. 좋다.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어렵습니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또 이런 것들을 잘 몰라요. 아, 이 가운데 나는 아, 중직자니까 다르지 않냐 말이죠. 나는 목사니까 다르잖아요. 생각이 달라야죠. 그러면 우리가 인도받는 방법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또 이 가운데서 나는 지금 나이가 칠십이라 내 인생의 마지막 가장 소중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단 말이죠. 이런 기회가 또 오겠습니까? 또 오기 어렵죠. 아, 나는 어떻게 인생의 기념비를 남기고 가야 되겠다. 예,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몰라요. 성도들은 더 몰라요. 성도들이 뭐 n분의 일이 어디 있고 그런 생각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뭐 생각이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성도가 백 명이 있다 할지라도 그 중에 한 칠십 퍼센트 못할 수 있다. 또 좀 심하게 표현 안 해도 된다. 그러한 수준이 안 되면 못하는 거죠. 좋다. 삼십 명, 삼십 명 데리고 간다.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말씀 가지고 흘러가지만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마음도 없고 메시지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실제로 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 중직자들하고 또 앞으로 중직자 세워져야 될 예비 중직자들하고 끝내면 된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걸 뭘 복잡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령 인도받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간단한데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새벽에 나오는 한 삼십 명이 해야지 나머지 사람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자, 성경에는 오직의 사람들의 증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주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오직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완전 오직의 시간 맞죠? 증거들이 너무 많아요. 모세는 미디안 사십 년 동안 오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오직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께부터 들은 메시지가 있었지만 그게 진짜 오직이 안 되었어요. 근데 왕궁에 사십 년 동안 뭐 최고의 제국대학에서 공부하고 뭐 정치, 군사, 경제 뭐 많은 부분을 배웠겠죠. 그거 가지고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디안 사십 년 오직의 시간에 모세는 바뀌어졌습니다. 다윗이 젊은 시절을 거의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 그전에는 목동으로서 양치기 생활을 했습니다. 다윗에게는 오직의 시간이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 그러므로 나는 부족함이 없다. 도망다닌다는 말이 여호와가 나의 힘이다. 여호와가 나의 모든 것이다. 그게 오직의 시간의 결론이었습니다. 다윗은 참 잘 깨달았지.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직의 분명한 내용이 있다. 일삼팔 오직 그리스도. 전부 다 결론 내는 시간이잖아요. 얼마나 오직을 했던지 말이에요. 희생제사라고 하는 정확한 그리스도의 언약이 주어졌어요. 그 가운데 너는 출애굽의 지도자. 내 남은 인생을 뭐 해야 될 것이냐. 딱 답이 났잖아요. 세 가지. 말씀이 임했어요. 희생제사. 아, 이스라엘 출애굽의 지도자. 그럼 나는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모세는 간단했어요. 성전 회복, 기름 부어서 다윗에게 임한 언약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왕. 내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해? 도망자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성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자꾸만 체질적으로 체험해보고 해야 되는데 안 하다 보니까 못하는 거예요. 이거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 교회 전체에 임하는 언약의 말씀은 성전회복인데 그 가운데 나는 어떤 헌신을 할 수 있게 결단하고 기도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것 아닙니까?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직의 사람들은 있어요. 이게 언약이 분명했어요. 그 가운데 나의 미션, 내 남은 인생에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 오직 그리스도, 이게 오직이 돼요. 내 인생의 미션이라고 하면 내가 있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 나의 힘이 아닌, 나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일삼팔이 오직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답이 났다고 하면 오늘 제목처럼 오직의 시간을 가져야 되죠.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혼자만의 시간. 또 다른 말로 하면 집중의 시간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앙망하는, 바라보는 그런 시간. 이 오직의 시간이 사실은 우리에게 날마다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오직의 시간 속에 우리 자신이 세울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어쨌든 뭐 성도님들하고 참 좋은 날씨에 가장 좋은 시간표에 한 사 주 동안 특별새벽기도 할 수 있어서 저는 참 행복했습니다. 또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 할 겁니다. 계속. 체질이 될 때까지. 체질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한 사십 일 쉬도 않고 해야 체질이 될까 말까 한데, 우리 지금 내일까지 하면 이십 일 했어요. 그것도 주말에 쉬어가면서. 체질, 양재선 체질 잘 안 되죠, 아직? 예, 안 될 거예요. 체질 좀 돼야 돼. 적어도 권사 되실 분들은 기도할 수 있는 체질이 돼야 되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 가족, 우리 가정을 세우는 거 여러분 기도 말고 뭐, 뭘로 세울 수 있습니까? 가서 알바를 열심히 뛰면은 세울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걸 억지로 하라면은 말이 안 되지만 얼마든지 우리가 결단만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좋다. 이번 기회에 나는 내가 기도의 사람으로 갱신될 것이다. 좋다. 우리 가족을 내가 도울 수 있는 건 솔직히 말하면 이거밖에 없다.
자녀들의 뒷바라지하고 또 배우자의 뒷바라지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지만 그것보다 영적인 배경이 필요하다. 영적인 힘이 필요하다. 나는 그거다는 것이다. 나는 기도하면서 자녀들 키우고 기도하면서 교회 사역하고. 전도할 필요 없습니다. 전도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기도로 자신을 살리십시오. 내가 살아나지 않는데 무슨 전도가 되겠습니까? 기도 속에서 내가 영적인 힘을 얻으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거지. 우리가 쫓아다닌다고 전도가 되겠습니까? 사역하려고 욕심내지 마세요. 기도하십시오. 진짜 매주 매주 날마다 강단 말씀 가지고 내 삶에 다 적용하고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내가 성취, 그거 좀 몸부림쳐야 돼요. 그게 전도입니다. 다른 게 전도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말씀이 내게 언약으로 매일 잡아주고 내 삶의 미션으로 붙잡고 도전하고 또 말씀 속에서 나를 돌이키고 좀 갱신하고, 그게 전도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 문 여셔요. 얼마 안 가서 뭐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여름도 다가오고 뭐 곧 휴가철도 다가오는데 그거 뭐 상관없이 뭐 저도 사실 출타가 <laughs> 많습니다. 월요일 갔다가 어제 왔잖아요. 그러든지 말든지 계속 한다. 성전 세우고 저 천국 갈 때까지 하든지 하여튼 막 계속 하는 겁니다. 오직의 시간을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성도들과 함께도 하지만 내 개인적으로 꼭 말씀을 묵상하고요. 또 하나님을 깊이 바라보고 그 행복한 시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를 진짜 세우는, 살리는 가장 행복한 시간, 그 시간 가져야 돼요. 그 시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아셔요. 예, 뭐 전도에 대한 생각을 싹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 전도하는 게 아니고 나를 먼저 살려야 된다. 내가 이 일삼팔로 붙잡아 버리면 된다. 이게 바로 더 나아가서 우리 가정 살리는 것이고 교회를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일을 할 때 꼭 요 서른세 가지 기억하세요. 이게 성령 인도 받는 방법이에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오늘도 오직의 시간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내가 오직의 사람 되어지고 또 오직의 시간에 하나님을 앙망하다가 하나님 주신 힘을 얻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지역과 민족과 세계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또 중요한 여름 행사가 눈앞에 다가옵니다.
우리 모든 Remnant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세계 Remnant 대회 리더 수련회 정말 우리 다락방 가족이 하나 되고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오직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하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성도들과 함께 오직의 시간을 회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우리의 틀린 각인 뿌리 체질을 완전 바꾸는 시간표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의 사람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앙망하다가 저 보좌로부터 임하는 그 능력을 실제로 체험하며 내 자신을 먼저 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을 살리는 영적인 기도의 사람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살리는 주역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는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 기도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힘을 가진 주의 백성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예비 중직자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진 주의 백성들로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후대 앞에 기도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완벽하기 때문에 복음의 말씀을, 언약의 말씀을 실제로 누리는 오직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고 나의 무능을 뛰어넘으며 지난 과거의 틀린 각인 뿌리 체질이 말씀 앞에서 발판되어지고 새로워지는 그 오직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영육간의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교사들을 주께서 능한 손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